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티비의 민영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평창올림픽 이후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날 것인가 안 날 것인가 하는 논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좀 심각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코피 전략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이 코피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뭐 코피 아난 유엔 사무, 전 유엔 사무총장처럼 사람 이름이 아니고 우리 이 코, 코에서 나는 피, 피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어로 bloody nose. 그래서 이제 피나는 코 전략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 어렸을 때 서로 싸울 적에 갑자기 코를 한 방 쳐서 코피가 주르르 나면은 상대방이 아, 졌다라고 이렇게 두 손 드는 이 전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피 전략, 코피 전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미국이 북한의 김정은 독재 체제가 저렇게 버티는 이상 이제 평창올림픽 이후에 시기를 봐서 이 북한의 핵시설을 중심으로 한 주요 시설에 대해서 한방 날리기 타격을 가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일종의 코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더 나아가면은 쌍코피. 쌍코피는 제가 생각해낸 건데요. 쌍코피는 김정은을 포함한 지도부를 완전히 폭격으로 제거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지도부가 사라져 버리는 거죠. 이런 전략을 지금 과연 군사옵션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평창올림픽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이 명령을 내릴 것인가 하는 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저는 상당히 우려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절대 나지 않아서는 않아야 되는데 왜 우려가 자꾸 커지느냐? 한미 동맹을 흔드는, 그게 미국에 자꾸 불신을 사는 문재인 대통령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런 우려가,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물론 한반도에서 전쟁을 어떠한 경우에도 막기 위해서 말로는 다 합니다. 대한민국에 하고는 없이는 어떤 공격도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한민국 힘이 있어야죠. 왜냐하면 미국은 이미 누차 말씀드렸지만 북한의 핵 문제는 이미 북미 간의 현안입니다. 왜냐하면은 화성 십오형 만 삼천 킬로미터까지 가는, 그래서 평양에서 풍계리에서 어디에서 북한에서 태평양 건너 미국의 본토까지 때릴 수 있는 겁니다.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해서 미사일 앞에다가 소형 핵무기를 실어서 미국을 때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위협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을 위협하는 북한의 핵에 대해서 미국은 사전에 공격에, 사전 예방 공격이죠. 사실은 코피 전략이라는 것이. 이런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자꾸 북한을 설득하려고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 북한을 설득할 필요 없이 가만히 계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평창올림픽 이 기간 동안에 북한이 또 도발을 하고 참석도 하지 않고 하면은 서방의 많은 국가들이 평창올림픽에 불참을 통보하고 그래서 평창올림픽이 엉망이 됐겠죠. 그걸, 그걸 방지한 문재인 정부의 노력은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너무한 거죠. 요즘에 북한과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북한은 지금 논았어요. 시체말로 하면은. 보십시오. 마식령 스키장 누구 하나 가지도 않는데 대한민국에 가서 전세기 내고 가서 우리 국가대표도 아니고 상비군 데리고 가서 북한 선수단 실으러 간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마식령 스키장을 어, 부대 시설이랑 전부 해서 온 텔레비로 온 세계에 선전해 줬잖아요. 그리고 더 큰 것은 뭡니까? 이팔 건군절. 이월 구일 날 평창올림픽이 개, 개회식을 하는데 이월 팔일 날 건군절에서 열병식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만에 하나라도 핵무기를 포함한, 핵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 무기들을 갖다가 대거 김정은이 열병에서 과시하면서 하면 그것 또한 도발입니다. 아니, 내일 평창올림픽 개회식 하는데 오늘 건군절을 한다? 이것도 우리 정부에, 저는 대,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의 국정원이 도대체 무슨 일을 했냐고 저는 다시 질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북한 저들이 이월 팔일 건군절을 사월 이십오일에서 건군절을 땡겨서 그 엊그저께 땡겼겠습니까? 이미 계획을 다 세워놓고 있는데 우리의 정보력 그걸 간파를 못한 거예요? 그리고 북한한테 질질 끌려가지고 한두 달 전부터 이미 평창올림픽에 북한에 참가하기 위해서 오만 별가지 다 상의했던 게 이제 다 드러나잖아요. 국민들 다, 국민들한테는 모르게 속여놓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건군절을 뻔히 사월 이십오일 그 열병식 하던 것을 일월 팔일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할 줄 우리 정보당국에서 몰랐다는 겁니까? 알고도 질질 끌려갔다는 겁니까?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북한은요, 마식령 스키장도 선거해줘, 현송월이 가서 식사 대접받아, 그 다음에 온다겠다 안 온다겠다가 금강산에서 그 문화 합동문화행사 전야제 하자겠다가 또 갑자기 안 한다고 했다가 지들 마음대로 해요. 우리는 그냥 노심초사 조마조마해서 그냥 비유상하게 할까봐 지금 우리 남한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이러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리고 심지어는 그 빙상, 그 선수단의 두 명이, 두 명이 아이오씨의 선수 등록이나 뭐 임원 등록하지 않는 두 사람이 지금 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왜 그 사람 북한한테 말도 못 합니까? 그 사람 신분을 밝히라든지. 예? 해도 해도 이건 너무한 거죠. 이러니까 보수 야당에서는 평창올림픽이 아니라 평양올림픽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꾸 보수 야당에게 정부 여당에서는 색깔론이라고 비판을 하는데 그건 색깔론이 아니죠. 왜 대한민국이 북한이 평창올림픽에 참석하는 건 참석하는 거지만은 대한민국 이렇게까지 봉이 호구 잡히고 봉 잡혀가지고 이렇게 질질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런 보수 야당에서 당연히 얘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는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고 진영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안보의 문제고 대한민국 자존심의 문제 아닙니까? 북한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는 전세기를 이미 북한하고는 미국 몰래 상의해가지고 다 보내기로 해놓고 이제 미국이 유엔 제재 위반, 그 위반되기 때문에 미국이 yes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행기 뜨기 두 시간 전에서 미국이 아주 불쾌하게 마지못해서 오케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전세기가 두 시간 만에 가가지고 마식령 갈마 비행장에 가서 그 나중에 그 다음 날 이렇게 실어 왔지 않습니까? 한미 동맹의 균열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미국에서는 외교적 전, 전략 전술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말은 하면서도 이게 북한이 너무하면서 이 문재인 대통령이 너무 북한한테 대화를 굴거하는 듯하고 이렇게 중간에 나서기 때문에 미국이 직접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쉽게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제 분석에 아마 무리는 없을 겁니다. 무슨 학술적 용어를 동원해서 분석하지 않다, 표현하지 않더라도 바로 이런 거죠. 한미동맹의 균열이 가서 미국이 대한민국을 불신하기 때문에 또 북한은 자꾸 핵을 핵, 핵 보유를 갖다 기정사실화 시키면서 계속 가기 때문에 미국이 더 이상 핵이 진전되기 전에 북의 핵을 동결시키고 아예 핵을 비핵화시키기 위해서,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미국이 하다못해 계속해서 현재로서는 외교적인 정책으로서 제재와 압박을 최대한 올리고 있는데, 온 국제사회가 다 협력해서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제재 위반을, 이 제재를 갖다가 살짝살짝 빠져나가면서 북한을 봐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문재인 대통령 남북 정상회담 하자고 그러면 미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불신, 대한민국 믿을 수 없다. 문재인 대통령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제재와 압박의 수위를 최대한 높이면서 코피 전략을, 더 나아가서 쌍코피 전략으로 미국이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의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서 안 돼야 된다는 그 결연한 의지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현안을 접근할 적에 현 상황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지금 대한민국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그걸 정확하게 읽어야죠. 보수 야당이나 정말 보수, 아주 그, 그 보수층에서는 무슨 주사파 운동권 세력이 주도하고 있다, 오히려 친북이다, 이렇게 친북 좌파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거기까지는 동의하지 않더라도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북한에, 아니 온 세계가 유엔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대북 제재와 압박을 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자꾸 대북 제재 그 위반을 해가면서 자꾸 자꾸 해가니까 개성공단도 지금 나중에 해버리려고 할지 모르고 금강산도 풀어줘 버리려고 할지 모르고 이러면 미국이나 유엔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정말 문재인 대통령께서 다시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자꾸 인도적 지원하자. 지금은 우리가 모두 하나가 돼서 북한의 비핵화로 가는 길에 외교적 전술로서 제재 압박을 최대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이 자꾸 지금 쫄아드니까 도저히 안 되겠기 때문에 지들도 평창올림픽에 오고 지금 해상에서 몰래 몰래 지금 이 경유 이런 것 전부 어, 유류 제품 갖다가 지금 밀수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지금 다 발각, 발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발견했네, 적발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보수 야당의 목소리를 좀 이번엔 들으셔야 된다. 그래서 한미 동맹을 강화하는 입장에서 북한을 자꾸 북한한테 호의를 더 이상은 베풀 필요가 없다. 현 상황 속에서는 저도 그런 의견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야만이 평창올림픽 이후에 코피 전략이든 쌍코피 전략이든 미국이 온 전략 자산 무기들을 다 동원해서 북한의 핵시설을 공격하는 이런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없을 것이다. 이 코피 전략에 대해서는요, 그 상당히 비판적인 의견도 사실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코피 전략을 하면은 첫 번째 비밀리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가만히 안 싸운 척 하고 있다가 코피 한 방에 날려버려요. 그래 코피가 툭 터지죠. 근데 지금 미국은 자꾸 코피 전략 쓰겠다 쓰겠다고 지금 말을 많이 흘렸어요. 그 다음에 코피 전략은 맞은 상대방이 아이고 나 졌다 라고 두 손 들어야 되는데 이제 보복을 해버리는 거죠. 보복을 해버리게 되면은 분쟁이 장기화돼 버리는 거예요. 일시에 타격이 아니라. 그래서 미국의 코피 전략은 중동의 이스라엘처럼 이스라엘이 아랍 국가들을 갖다가 어? 팔레스타인 이런 게 착 공격하는데 오히려 이 분쟁이 장기화돼 버렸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중동에 있어서 이스라엘 같은 경우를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비판적인 사람들은 자꾸 이 군사옵션 코피 전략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그 미국 내에서 트럼프 정부에 대해서 자꾸 그러면 안 된다라고 외교적으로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외교적으로 제재 압박을 하려고 그러면은 대한민국 문재인 대통령이 가만히 계셔야 돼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식적으로. 무슨 대북 전문가가 아니고 군사 외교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이 나름대로 지금 북한을 최대한 압박해서 북한이 무릎 꿇게 나오게 하면서 하는데, 그리고 비핵화랑 핵 동결은요, 북한이 지금 상태에서 핵 동결하면 북한이 핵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핵 동결입니까? 핵 보유를 인정하는 것이지 핵을 아예 비핵화로 가는 거예요. 현재 핵 동결을 하려면은 대한민국에서도 핵을 만들든지 전술핵을 갖다 놓든지 아니면은 미국의 전략 핵, 핵을 공유하든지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주 극보수층에서는 핵을 만들자고 하는데 그것은 이, 이 극동아시아, 동북아시아의 핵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무리가 있어서 안 되는 거고, 전술핵 재배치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래서 지금 최대한의 최대 공약수로 핵 공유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바로 북한을 압박하는 거고 북한의 비핵화로 가는 길인데, 문재인 대통령 무조건 대화만 하자고 그러면서 온 질질 끌려다니니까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화나는 거고 짜증나는 거고, 그걸 좀 외교적인 용어로 얘기하면은 한미동맹의 균열이 가는 거예요. 다시 코피 전략으로 오면은, 그래서 코피 전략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이 있어서 못 쓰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피 전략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제재 압박을 최대한 하고 있는데 중국이 협조를 안 해준다.
지투 국가, 미국, 중국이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실질적인 제재 효과가 나오도록 secondary boycott를 포함한 하여튼 앞으로 더 진전된 제재 압박을 하려고 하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제재 압박에도 실질적 효과가 나도록 중국이 협조하지 않는다라고 미국이 판단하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북한의 비핵 핵시설을 갖다가 무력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그 평창올림픽 이후에 한반도에서의 미군 시설 폭격, 그건 사전 예방적 공격입니다. 사전 예방적 공격인데 그럼 공격 받으면은 김정은이가 대한민국 이렇게 올 경우에는 반드시 한반도에 국지전이라도 전쟁이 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당사자인 우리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죽했으면 그런 사인으로 지금 자꾸 전쟁이 난다 코피전을 쓰겠다라고 하는 그 사인으로 징조로 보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탈북자 열네 명, 그 지성호 씨를 갖다가 지성호 씨 같은 경우는 그 북한을 탈북해서 먹을 걸 찾아서 만 킬로 넘는 길을 하면서 뭐 양팔을 다 잃은 사람 아닙니까? 그 탈북자를 백악관 정상들이 오면은 미국의 백악관에서 오는 회의하는 그 자리에 앉혀가지고 사십 분 동안 얘기를 하면서 그 사십 분 얘기한 걸 다 공개했어요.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하고 통화하면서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평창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했다라고 국민들한테 살짝 그 좋은 얘기만 하는데 다른 외신 보도들은 북한의 인권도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통화에서 했다는 거예요. 국민들한테 자꾸 이렇게 숨기고 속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인권 문제를 이렇게 정면으로 나오고 한국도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라고 얘기 나오는 것은 최대한 북한을 압박하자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우려 섞인 목소리로 평창올림픽을 저는 조마조마하게 사실은 보고 있습니다. 평창올림픽이 끝나고 이월 말에 끝나고 다시 삼월 말 사월 초에 한반도 이기설이 나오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얼마만큼 한미동맹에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북한에게 더 이상 거리를 두면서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달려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좀 복잡한 얘기를 제가 목소리를 좀 높여서 좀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평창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바라면서도 평창올림픽 이후에 대한민국의 정말 전쟁 가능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저도 걱정이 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